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0.15.90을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스토어에 들어와서 검색을 마인크래프트 0.15. 잘못 썼네요. 0.15.6 링크 공유를 치시고 여기 찾아 보다가 이게 있을 거예요. 여기 들어가서 이걸 눌러서 여기 들어가면 여기 있어요. 여기 들어가셔서 잘못 찾았네요. 죄송합니다. 맞을 것 같은데 틀렸나요? 제가? 안 들어가지네요. 우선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게 안 된다면 저도 몰라요. 다음에 이만! 끝!